노력하지 않고 얻으려 말라. 조선 후기 학자 성대중은 말합니다. 노력하지 않고 얻으려 말라. 글솜씨가 없는 사람일수록 글 짓는 법만 떠들고 집안을 망치는 자일수록 다스리는 법만 말합니다. 결국 속셈은 적은 노력으로 큰 성과를 얻으려는 것. 하지만 그런 말에 귀 기울이면 반드시 해를 입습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어진 이는 어려운 일을 먼저 하고 그 결과는 뒤에 얻는다. 농사도 먼저 밭을 갈고 김매야 결실이 있고 글도 많이 읽고 많이 써야 늘어납니다. 성언 조선의 지혜, 오늘 우리에게도 말합니다. 노력 없는 성공은 없습니다.
오늘도 시간의 서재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잊혀진 조선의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이어가요. 감사합니다.